오빠, 데이트하자.
그럴까? 근데 날씨가 너무 좋은데 한강공원 산책 갈래?
근데 여기 너무 더워. 오빠 집에 가서 놀자.
나 집 없는데?
그럼 어디 가서 놀아?
저기 곰IN중개사 있는데? 들어갈래?
LH에서 청년 주거 팝업스토어 진행하고 있거든요. 참여하시고 기념품도 드리고.
네.
뭐해?
지옥철 체험이야. 위험해.
오빠, 오빠, 이거 가져가야 스탬프 받을 수 있어.
LH에서 제공하는 빌트인 가구에 저희 힌트 스티커가 붙여져 있어요.
스티커 2개 10초 안에 찾으면 뽀뽀해줄게.
약속 지켜라.
다음으로 임대차 계약서 작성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원하시는 공간에 입장하셔서
매입임대주택 가자. 사진 찍을래?
잠깐. 오빠가 돌려.
벨리곰 스티커.
벨리곰.
찍어줘?
응.
나부터 찍어줘.
오빠 어디가?
오늘 재밌었어?
나 주는 거야?
너 줄게. 곰IN중개사로 집 구했는데 보러 갈래?